십일월 삼십일 오 주차 일요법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을 찬탄하고 삼보에 귀의한 다음 경전을 입모아 읽겠습니다. 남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따사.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따사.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따사. 땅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쌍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부땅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쌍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부땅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쌍강 사라낭 가차미. 붓다의 경 백사십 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부정한 것을 닦는 품, 아수바 바와나 빠따. 걷거나 서 있거나 앉거나 눕거나 몸을 구부리거나 펴는 것, 이것을 몸의 움직임이라고 한다. 몸은 뼈와 힘줄로 엮여 있고 내 피부와 살이 덧붙여 있으며 피부로 덮여 있는 그대로 보이지 않는다. 그것은 내장과 위, 간장, 덩어리, 방광, 심장, 폐장, 신장, 비장으로 가득 차 있구나. 그리고 점액, 침, 땀, 지방, 관절액, 담즙, 임파액이 가득 차 흐르노라. 그리고 아홉 구멍에서 항상 더러운 것이 나오니 그것은 눈에서는 눈곱, 귀에서는 귀지가 나온다. 코에서는 콧물이 나오고 입에서는 한꺼번에 담즙이나 가래를 토해내고 몸에서는 땀과 때를 밖으로 밀어낸다. 그리고 머릿속 빈대는 내수가 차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무명에 이끌려 이 몸을 아름다운 것으로 여기니라. 죽어서 쓰러지면 검푸르게 부어오르고 무덤에 버려져 친척도 돌보지 않는다. 개들이며 승냥이들, 늑대들과 벌레들이 파먹고 까마귀나 독수리나 다른 벌레들이 쓸어 먹어버린다.
세상에서 지혜로운 수행자들이 깨달은 님 붓다의 가르침을 듣고 그것을 분명하게 이해하는 것은 그것을 있는 그대로 보기 때문이니라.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어 이것도 있게 된다. 안으로나 밖으로나 몸에 대한 욕망을 떠나야 한다. 이 세상에서 욕망과 탐욕을 떠난 지혜로운 수행자들만 죽음에서 벗어나 깨달음 고 죽음까지 완전하게 소멸시켜 뛰어넘는 니바나의 경지에 도달하게 된다. 사람의 몸뚱이는 깨끗하지 않고 악취를 풍기며 아무리 가꾸더라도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 차 있어 여기저기서 흘러나오고 있다. 이런 몸뚱이를 지니고 있으면서 거만하거나 남을 엎친 여담은 눈먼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여섯 곳을 예배하고 찬탄하는 품 차띠싸 빠띠 짜따나 빠따. 장자의 아들이여, 자식은 다섯 가지 방법으로 부모를 섬겨야 한다. 길러 주었게 섬기고 해야 할 일을 다하고 가문의 전통을 이어야 하고 상속한 것을 잘 받아들여야 하며 돌아가신 뒤에는 공덕을 지올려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은 다섯 가지 방법으로 자식의 섬김을 받은 부모는 다섯 가지 경우로 자식들을 잘 보살펴줘야 한다. 나쁜 것으로부터 지켜주어야 하고 좋은 것은 굳세게 갖도록 하며 기술을 배우게 하고 어울리는 배우자를 찾아주며 적당한 때 유산을 받도록 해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은 다섯 가지로 자식의 섬김을 받은 부모는 다섯 가지 경우로 자식을 잘 보살펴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제자는 다섯 가지 방법으로 스승을 섬겨야 한다. 일어나 맞이하고 시중을 들고 일을 이루기 위하여 정성을 보이며 봉사하고 성실하게 가르침을 배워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은 다섯 가지 방법으로 제자를 섬김을 받은 스승들도 다섯 가지 방법으로 제자들을 잘 보살펴야 한다. 훌륭하게 몸과 마음을 다스려 훈련시키고 잘 파악하여 이해시키고 모든 가르침을 배우도록 알려주고 동친구와 동료들을 잘 소개해주며 모든 방에서 안전하도록 해줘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은 다섯 가지 방법으로 제자를 잘 보살펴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남편은 다섯 가지 방법으로 아내를 보살펴야 한다. 존중하고 멸시하지 않으며 믿음을 저버리지 않으며 권한을 부여하고 장식으로 설명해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은 다섯 가지 방법으로 남편에게 보살핌받는 아내는 다섯 가지 방법으로 남편을 잘 섬겨야 한다. 맡은 일에 능숙하고 주변을, 주변 사람에게 친절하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재산을 잘 지키며 게으르지 않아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훌륭한 가문의 아들은 다섯 가지 방법으로 친구들이나 동료들을 보살펴야 한다. 베풀 줄 알아야 하고 듣기 좋은 말을 하며 이익을 주는 행위를 하며 서로 도울 줄 알며 정직한 말을 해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이 다섯 가지 방법으로 훌륭한 가문의 아들에게 보살핌을 받은 친구나 동료들도 다섯 가지 방법으로 훌륭한 가문의 아들을 섬겨야 한다. 술에 취했을 때 보살펴주고 술에 취했을 때 재산을 지켜주며 두려울 때 피난처가 되어주며 어려움이 당하게 되면 버리지 않으며 그들의 자손을 존중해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고용주는 다섯 가지 방법으로 일꾼이나 직원들을 보살펴야 한다. 능력에 맞게 일을 맡기고 임식과 임금을 제때 나눠주고 병들면 보살펴주고 맛있는 것은 함께 나누고 적당할 때 쉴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이 다섯 가지 방법으로 고용주에게 보살핌받는 일꾼이나 고용인들도 다섯 가지 방법으로 고용주를 섬겨야 한다. 먼저 일어나고 늦게 자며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일을 잘 처리하며 이름을 알리도록 하고 칭송을 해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이 다섯 가지 방법으로 고용주에게 보살핌받는 일꾼이나 고용인들은 이와 같은 다섯 가지 방법으로 고용주를 섬겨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훌륭한 가문의 아들은 다섯 가지 방법으로 고귀한 쌍가를 잘 섬겨야 한다. 사랑과 연민이 담긴 몸으로 대하고 사랑과 연민이 담긴 믿음을 말을 하며 사랑과 연민이 담긴 마음으로 대하며 문을 열어 맞이하고 음식을 보시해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이 다섯 가지 방법으로 훌륭한 가문의 아들에게 섬김을 받은 고귀한 쌍가는 여섯 가지 방법으로 훌륭한 가문의 아들을 잘 보살펴야 한다. 나쁜 것으로부터 보호하고 좋은 것에 물들게 하며 착한 마음으로 돌 잘 부어주고 배우지 못한 것을 가르쳐주며 이미 배운 것을 정화시키고 천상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 줘야 한다. 장자의 아들이여, 다섯 가지 방법으로 훌륭한 가문의 아들에게 섬김을 받은 수행자들이나 성직자들은 이와 같은 여섯 가지 방법으로 훌륭한 가문의 아들을 잘 보살펴 줘야 한다. 아침의 경 뿌빠나 숫다.
나쁜 징조, 불행한 상황, 기분 나쁜 새들의 울음소리, 불길한 별자리의 운세, 끔찍한 악몽이 붓다의 위대한 힘으로 모두 사라지게 하소서. 모든 나쁜 징조, 불행한 상황, 기분 나쁜 새들의 울음소리, 불길한 별자리의 운세, 끔찍한 악몽이 담마의 위대한 힘으로 사라지게 하소서. 모든 나쁜 징조, 불행한 상황, 기분 나쁜 새들의 울음소리, 불길한 별자리의 운세, 끔찍한 악몽이 쌍가의 위대한 힘으로 모두 사라지게 하소서. 세상에 존재하는 중생들이 괴로운 사람들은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두려운 사람들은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슬픈 사람들은 슬픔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이렇게 제가 공덕을 쌓아 성취한 것만큼 중생들도 같은 공덕을 얻길 바라며 천신들은 함께 기뻐하소서. 삼보에 대한 믿음으로 아량을 베푸시고 언제나 계율을 지키며 수행을 닦고 즐기는 여기 모인 천신들께서는 물러가소서. 모든 것을 깨달은 성자님들의 위대한 힘과 스스로 연기법을 깨달은 성자님들과 고귀한 이들을 지켜주시는 힘을 통하여 어디에 있더라도 그대들의 지켜주심이 닿습니다. 어떤 보물이라도 이 세상이건 저 세상이건 하늘나라의 값비싼 보석이라도 열에 견줄 만한 것은 없습니다. 붓다의 품 안에는 훌륭한 보배가 있으니 이러한 진실로 인하여 모두 행복하여지이다.
어떤 보물이라도 이 세상이건 저 세상이건 하늘나라의
값비싼 보석이라도 열에 견줄 만한 것은 없습니다. 담마의 품 안에는 훌륭한 보배가 있으니 이러한 진실로 인하여 모두 행복하여지이다. 어떤 보물이라도 이 세상이건 저 세상이건 하늘나라의 값비싼 보석이라도 열에 견줄 만한 것은 없습니다. 상가의 품 안에는 훌륭한 보배가 있으니 이러한 진실로 인하여 모두 행복하여지이다. 모든 축복이 함께하고 모든 하늘 사람이 지켜주소서. 붓다의 위대한 힘으로 우리에게 언제나 행복이 함께하여지이다. 모든 축복이 함께하고 모든 하늘 사람 지켜주소서. 담마의 위대한 힘으로 우리에게 언제나 행복이 함께하여지이다. 모든 축복이 함께하고 모든 하늘 사람 지켜주소서. 상가의 위대한 힘으로 우리에게 언제나 행복이 함께하여지이다. 지극한 연민을 지니신 붓다께서 중생들의 이익을 위하여 깨달음 길을 완성하셨고 최상의 깨달음을 성취하셨으니 이러한 진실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언제나 행복이 함께하여지이다.
가장 사랑하는 붓다께서 보리수 아래서 승리하셨으며 이와 같은 승리가 함께하여 우리가 축복 가운데 승리하여지이다. 가장 신성한 땅의 정상에 있으며 저 본 적이 없는 수행의 자리에서 깨달은 임들에게 정수리의 물 부음을 받으시고 위 없음을 성취하여 기뻐하셨습니다. 거룩한 법회날 훌륭한 기념을 기분 좋은 새벽 상쾌한 일어남 으뜸 가는 순간마다 청정하신 쌍가에 기쁘게 보시하오니 몸의 행위로 축복을 가져오고 입의 행위로 축복을 가져오고 마음의 행위로 축복을 가져오는 유익한 것들을 굳게 맹세하고 유익한 것들을 실천하여 유익한 축복을 함께 누릴지어다. 이러한 유익함을 성취하여 붓다의 가르침 속에 안락하고 성장하며 친지들과 함께 질병을 여의고 행복하여지이다. 애써 공양하는 개성 우띠사나 테타나 같다. 이 공덕의 행위로 최상의 덕성을 지닌 수행하신 스승님들과 도움을 주신 스승님들, 그리고 사랑하는 어머니와 아버지, 태양의 신, 달의 신, 왕들과 덕성 있는 사람들, 하늘의 신들과 악마들, 제석천들, 세상의 수호신들, 염라왕과 그 벗들, 사람들과 지기가 없는 사람들, 그리고 적들과 생명 가진 존재들은 제가 지은 공덕으로 행복하소서. 이와 같은 공양 공덕의 행위로 세 가지 행복이 갖추어지고 빨리 나쁜 것들이 사라질지어다. 작은 생명이든 큰 생명이든 몸과 말과 마음으로 제가 잘못하여 죽인 것들은 진실로 하나둘 아니오니 제가 모두가 제가 지은 공덕을 함께 기뻐하며 으뜸가는 과보를 얻기를 원하오니 모두 원한에서 벗어나서 저의 잘못을 용서하소서. 도리천으로 잘 가기 위한 것이니 몸과 말과 마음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착하고 건전한 행위든 아는 것이 있는 존재든 아는 것이 없는 존재든 제가 지은 공덕의 과보를 생명 있는 존재들은 받아주소서. 제가 공덕의 과보를 나눠준 행위를 잘 아시겠지만 그것에 대하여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하늘의 신들에 가서 알려주소서. 세상에서 생명 가진 존재들은 몸의 영양분을 원인으로 살아갑니다. 제가 정성껏 공양하오니 모두 기쁘게 공양을 받아주소서. 이러한 공양 공덕의 행위로 제가 또한 어려움 없이 빠르게 탐욕과 집착을 끊기를 원합니다.
제가 변화를 성취할 때까지
제가 제게 다가오는 아프고 하찮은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은 세세생생토록 언제나 사라지게 하소서. 바른 마음과 알아차림, 지유와 버리고 없애는 것과 닦아 나가는 것으로 제가 정진할 때 악마가 기회를 얻지 못하게 하소서. 붓다는 으뜸가는 뛰어난 빛의 피난처이고 담마는 가장 위없는 피난처이며 연기법을 깨달은 님들과 쌍하는 저에게 가장 고귀한 피난처입니다. 으뜸가는 빛의 힘으로 악마가 기회를 얻지 못하게 도와주소서. 보시, 지계, 수행, 겸손과 존중, 봉사, 죽은 이를 위한 공덕 회향, 다른 이의 공덕을 따라 함께 기뻐한 법을 즐겨들음, 법을 잘 모려줌, 올바른 견해 확립이란 열 가지 공덕의 힘으로 악마가 기회를 얻지 못하게 하소서. 백팔십팔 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도록 합니다. 자비하신 붓다시여, 붓다께서는 참답고 깨끗한 진리의 세계로부터 크나큰 자비심을 일으켜 온 세상을 감싸십니다. 오늘 이 도량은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맑고 깨끗한 도량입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갖가지 공양물을 올립니다. 마음을 다하여 청합니다. 대자대비를 근본으로 삼으니 식량이 되어 중생들을 구호하고 병든 사람에겐 어진 의사가 되어 주시며 길 잃은 사람에겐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중생들을 평등하고 행복하는 붓다시여, 공양을 받아 주옵소서. 공양을 받아 주옵소서. 공양을 받아 주옵소서. 붓다께서 중생들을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원력은 넓고도 커서 다함이 없고 깨달음의 경지는 넓고 넓어 헤아리지 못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귀하고 예배합니다. 향기로운 공양구를 마련하여 올리오니 모든 공덕이 원만히 이루어지길 바라옵니다. 원하오니 붓다께서는 저희의 공양을 받아주소서. 향 공양을 올립니다. 온갖 번뇌와 거친 마음을 쉬게 하는 이 향을 가장 높은 자로신 붓다께 공양합니다. 꽃 공양을 올립니다. 갖가지 색깔과 향기가 아름다운 꽃을 가장 높은 자로신 붓다께 공양합니다. 차 공양을 올립니다. 향기롭고 시원하며 맑고 달콤한 차를 가장 높은 자로신 붓다께 공양합니다.
음식 공양을 올립니다. 늙은 어미가 어린 자식을 위해 상을 차리듯 가장 높은 자리신 붓다께 공양합니다. 과일 공양을 올립니다. 향기와 감칠맛이 가득하여 신심과 지혜를 모아 가장 높은 자리신 붓다께 공양합니다. 다시 붓다 공양을 찬탄합시다. 원하오니 향기로우니 공양을 온 법계에 두하여 다음 없는 붓다께서 거둬주소서. 신심으로 올린 공양 착한 업을 늘게 하며 바른 법에 오르도록 머물러 삼본에 갚게 하소서. 하늘 위나 하늘 아래 붓다 치면 없고 시방세계를 다 모아도 진질 수 없습니다. 세상에 붓다 같은 분 없사오니 제가 일심으로 귀하고 예배하나이다. 붓다께 공양 공덕 으뜸 가는 복입니다. 더없이 높고 큰 공덕을 생명있는 존재들에게 나눠줍시다. 생명있는 존재들이 안락하고 행복하며 괴로움과 재난에서 벗어나길 기원합니다. 생명있는 존재들이 하후자들이 뜻과 같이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생명있는 존재들이 약한 마음과 미워하는 마음, 근심과 슬픔에서 벗어나길 기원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진정한 행복과 마음의 평온을 즐기길 기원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분노와 기만, 남을 해치는 마음에서 벗어나 남에게 해를 주고 주려는 일에는 티끌만큼도 마음을 기울이지 않길 기원합니다. 모두 순수한 마음을 지니고 자유와 선행의 마음 기울이길 기원합니다. 모두 남을 속이는 일과 야비한 마음씀을 삼가길 기원합니다. 남을 헐뜯는 말, 거친 말, 위협하는 말, 화내게 하는 말, 빈말, 쓸모없는 것을 삼가길 기원합니다. 모두 진실하고 유익하고 의미 있고 사랑스러우며 자애로움을 표현하는 듣기 좋은 말하길 기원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다른 이의 재산을 훔치는 일, 남의 행복을 파괴하는 일, 잘못된 생각을 지니를 삼가길 기원합니다. 잘못된 생각, 탐욕, 흉내에서 벗어나 평화롭길 기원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풍요로우면서도 남에게 베푸는 일에 솔선하고 계일과 제의를 잘 지키며 자신의 행위를 올바르게 다스리길 기원합니다. 모두 마음 집중과 지혜를 닦아 마음이 평화롭고 몸과 마음이 건강하며 행복하길 기원합니다. 모든 기원이 성취하길 간절히 발원합니다. 모든 번뇌로부터 떠나시고 존귀하신 분, 공양을 받을 만한 분, 완전한 깨달음을 스스로 이루신 붓다시여, 저희에게는 다른 의지처가 없습니다. 삼보는 오직 저희의 의지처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고백함으로 오늘 일요법회에 동참하여 공양 올리는 불자 가족들에게 승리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윤회의 흐름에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지은 크고 작은 모든 허물을 참회합니다. 오늘 지은 선업공덕을 생명 있는 존재들에게 널리 회향하오니 두루 원만하기를 발원합니다. 오주째 일요법회 점심 대중공양을 올리는 보련화 불자가족 모두는 동서남북 어디를 가더라도 악한 인연 만나지 않고 선한 인연을 만나며 마음속에 원하는 모든 일들의 뜻과 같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발원합니다. 인연 있는 모든 일들과 생명 있는 존재들의 몸과 마음이 고통에서 벗어나 평안하고 안락하며 행복하길 기원합니다. 진실하게 수행하여 깨달음을 이루며 붓다의 가르침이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모든 선업공덕을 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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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어 가시소서. 사두 사두 사두. 모든 선업공덕을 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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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어 가시소서. 사두 사두 사두. 모든 선업공덕을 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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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어 가시소서. 사두 사두 사두. 위대한 스승 붓다께서 주신 수행을 스스로 실천하여서 깨달음의 행복을 성취하도록 합니다. 편히 앉아 주십시오.